용소막 성당은 강원도에서는 풍수원성당, 원주성당에 이어 세 번째로 설립되었습니다. 마치 명동성당의 축소판같이 고딕 양식의 벽돌 건물로 지어져 있는데요. 수백 년 된 느티나무가 성당 주변을 둘러싸고 있어 고풍스런 느낌을 더해줍니다. 사제관으로 올라가는 계단 옆에 안내도가 있네요. 성 라우렌시오 유물관에는 이곳에서 태어나 평생을 이곳에서 보낸 선종환 신부가 성경 번역에 쓰던 유물과 여러 나라 성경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피정의 집인 두루의 집과 교육관이 있고요. 두루의 집 맞은편으로는 성체 조배실이 있습니다. 성당 뒷산에 백 주년 기념으로 마련한 십자가의 길과 묵주기도의 길이 있다고 하네요. 오늘은 십자가의 길을 걸을 거예요. 십자가의 길이 산속에 있다 보니 십자가의 길을 걷는 동안 모기떼의 공격을 받았어요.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잘 마쳤습니다. 묵주기도의 길은 성모동산에 마련되어 있어요. 마지막으로 성당 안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성당 안으로 들어가려면 신발을 벗어야 해요. 반원형의 아치형 천장과 반원형의 아치 형태로 된 창에 회색 벽돌의 장식은 다른 성당에서는 쉽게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제단 뒤쪽과 성당 내부 옆면의 창에 그려진 스테인글라스는 카톨릭 성당의 정통성을 보여주듯 화려하고 아름답습니다. 천장을 지탱하는 기둥은 시야를 확보하기 위해 최대한 면적을 줄여 건축하였다고 하네요. 벽면의 스테인글라스 사이사이에는 여느 성당들과 마찬가지로 십사 처 십자가의 길 액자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규모는 작아도 갖출 건 다 갖추고 있는 아름다운 용소막 성당. 성지순례도 좋고 원주여행의 기회가 있다면 꼭 한번 들려보시길 차이나는 트래블 스마일이 추천드려요.